자, 십이 강 문자식의 구 번 동글뱅이의 육 번 문제 볼게요. 이 식의 상수항에서 x의 계수를 빼면 뭐냐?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애 하나, 여기는 마마, 아, 잡아. 여기는 마이너스지만 마랑 만나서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라는 애, 요렇게 두 개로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에서 상수항에서, 상수항은 뭐지? 숫자 혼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x의 계수를, x의 계수는 x 앞에 곱해준 숫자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, 얘를 뺀 값을 구하래. 뺀 값. 자, 얘를 구하니까 어떻게 돼요? 우리 정수의 유수에서 배웠죠? 공통부호는 쓰고 공통부호일 때 숫자끼리 더한다. 이분의 일이랑 이분의 삼을 더하니까 이분의 사. 그럼 최종적으로는 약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라고 써주는 게 좋, 좋겠죠? 그래서 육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이. 무조건 약분하는 거야. 응. 그냥 무조건 약분해줘야 돼요. 그래서 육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이.